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의호두까기티비의 이민주입니다.
성정입니다.
네, 오늘 추석 명절을 맞으면서 이렇게 또 지영 언니랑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오늘 좀 약간 야한 소리 좀 하려고 합니다. <laughs> 오늘도 이렇게 성지영 언니와 재미있는 토크를 준비했습니다.
네, 재미난 토크라기보다는요, 대한민국과 북한이 너무 다른 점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낱낱이 까발키려고 합니다, 민주씨.
까발킨다고요?
네, 아니 저희가 북한 말을 하면 그걸 그냥 야시꾸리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아, 난 그래서 너무 당황했는데 민주씨는 그런 일이 없나요?
<laughs>
저는 정말 너무 야시꾸리해가지고, 아니 제가요 방송에 나가가지고요, 아, 북한에서는 아침에 일찍이 시장에서 딸딸이를 딸딸딸딸 끌고 간다 이랬더니 그 딸딸이라는 말 좀 안 하면 안 되겠습니까 이러는 거예요.
음.
아니 북한에서는 구루마를 딸딸이라고 한다.
맞아. 평양에서 딸다리 끌고 배급소에 쌀 타러 갔었거든요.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은 딸딸이 하니까 다르게 생각하는 거예요.
음.
우리랑 다른 이미지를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알고 있나요?
아, 저는 북한에 있을 때 그런 좀 흉측한 딸다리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대한민국에서는 이 딸딸이가 어떤 뭐 성적인 표현, 네, 그런 남성들이 어떤 성적인 표현으로 생각한대요.
<laughs> 예. 네.
근데 북한 사람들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몰라요. 예, 예. 어, 딸딸이가 그런 건지 몰랐고요.
네.
예, 딸딸이는 어지 구름한 줄만 알았거든요.
민주씨, 직진하세요.
예.
북한에서 뭐라고 해요?
동무 고추가라!
네, 고추차기 하라!
예. 어.
태권도에서 피, 피, 고추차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제가 군부대 강의를 갔었는데, <laughs> 거기에 이제 남성 군 출신 예, 강사님이하고 제가 또 민간 강사 해가지고 이제 같이 갔는데, 아, 동무 특수부대에서 훈련 좀 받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장병님들 앞에서 북한이 어떻게 훈련 받는지 한번 고추차기 좀 해보시라요. 그랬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아니, 장병님들이 막 웃는 거야.
고추차기라고 했다고? 그 말이 왜 나쁘죠?
어, 그래서 근데 강사님도 잘 안 하려고 하는 거야. 아니, 고추 찌르기도 하고 고추 차기도 해봐, 발로.
어, 어, 맞지?
그랬어요. 이제 강사님 보고.
어.
그랬더니, 어, 웃어가지고, 왜 웃어?
이거 왜 웃지? 하고 놀랐겠구나.
그랬지. 강사님이, 아, 좀 그런 표현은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장병님들 뭐라 그래요? 예.
고추차기 뭐라고 하죠?
어, 고추차기 뭐라고 해요?
여기서는? <laughs> 네.
<laughs> 예, 그냥 찌르기.
앞발차기?
어, 뭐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더라고요.
아, 여러분, 북한에서는 우리가 정한 길을 우린 고추가
예. 고추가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고추차기라고 하니까 자기 고추를 차는 줄 알고 장병님들이 막 <laughs> 웃고 어떤 분은 자기 앞을 가리는 그런 행동까지 보여가지고, 네, 너무 당황했어요.
때문에. 그리고 또 저는 북한의 모란봉 악단님 샘물터에
예. 예. 물을 길러 덩이거 날았더니 빨래하던 군인 동무 슬금슬금 돌아왔네.
살구머리 털어보니 그 솜씨가
새머리 쳐다보니 그 솜씨가 서투르지 부끄러운
말했지요.
제가 빨아드릴까요? 제가 빨아드릴까요? 제가 빨아드릴까요?
아, 이런 노래가 있거든요. 아, 그리고 제가 또 차에 타가지고 제가 빨아드릴까요 했더니 그 옆에 한국, 한국 선생님이 너무 웃겨가지고 웃음이 그치지 않는 거예요.
예. 선생님이.
아, 선생님 왜 웃습니까?
어.
했더니 한국에서는 제가 빨아들일게요. 이, 이런 말을 하면 그 여자가 되게 이게 그게 왜 추잡한 여자죠?
음.
이걸 북한에서 노래예요.
어. 음.
빨래를 빨아들이겠다는 게 그게 뭐가 추잡해 할까?
어.
아, 이게 문화가 다르구나.
<laughs> 북한에서는 그런 걸 빤다고 절대로 생각 못해요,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상상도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빨게! 그러면은 어! 하고 빨래 던져주지. 예, 거시기 내놓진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발 북한 여성들을 오해하지 마세요.
네, 아.
예, 아, 이게 너무 오해하는 분들이 많아. 어?
네, 대한민국 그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그 인터넷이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야동을 많이 봐서 야한 생각을 남성분들이 많이 하시는가 봐요.
아니야, 언니. 이렇게 생각하면 돼. 대한민국에서는 빨래를 한다는 자체가 없잖아.
어.
왜냐면 세탁기가 <laughs> 알아서 다 빨아주니까.
아,
대한민국의 이 세탁기 때문에 그 문화가 바뀐 거죠. 예, 그러니까 빨래를 빤다는 이제는 그런 말이 없어진 거예요.
맞아요.
왜냐면 뭐 빨래들 다 저기 세탁기에다 잡아 놓으면 되고, 세탁 바구니에다 놓으면 되고.
음. 야, 그러면 행복하다, 야.
예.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북한의 여성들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세탁기도 없이 항상 손으로 이 몸으로 계속 빨아야 되니까.
그러게.
예, 그러니까 제가 빨아드릴까요? 이런 거 아니에요. 세탁기가 제가 빨아드릴까요? 이럴 순 없잖아, 세탁기가. <laughs> 그러니까 예, 여러분 이렇게 어, 북한의 여성들 오해 마시고요. 빨아주겠다 하면은 아, 빨래 주면 돼요. <laughs> 알았죠? 근데 어떤 북한 여성은요, 언니 세탁기로 빨지 않고 직접 손으로 빠는 친구도 있어요.
네. 네. 음.
북한의 생활을 못 버려가지고 세탁기로 빠는데 그나마 또 속옷만 빤대요.
음. 아, 저도 속옷은 손으로 빨아요.
예, 예.
미기하게 윙, 윙 돌리잖아요.
음.
손으로 사사사사 이렇게 빨아요.
언니, 윙윙 거리는 게 미개한 거예요?
어, 어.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세탁기에 속옷도 다 넣어요.
아, 그래요?
어.
아, 저,
그러니까 이제 그 그물망주머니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또 뭐라 그러겠다. 우리가 미개하다고요?
나 뭐?
<laughs> 여러분, 그게 아니고요. 자, 이게 세탁망 주머니가 있어요. 저는 거기다가 속옷을 놓고 이제 빨거든요. 근데 대신에 겉옷하고 빨면 안 돼요. 속옷은 꼭 따로 빨아야 돼요. 속옷은 속옷대로 빨고, 겉옷은 겉옷, 겉옷대로 빨고, 수건은 수건대로 빨고. 이렇게 분류가 돼야 돼요. 양말은 양말대로 빨고. 근데 어떤 분은요, 뭐 작업복, 뭐 집에서 입는 옷, 그냥 걸레, 뭐 수건, 뭐 양말, 뭐 속옷, 단추 다 잡아놓고 빠는데, 그냥 뭐 새까만 구덩물 나오는데도 그냥 속옷 같이 넣고 빨더라고요. 양말이랑. 여러분, 그거는 아닌 것 같고요. 일단은 빨래는 분류를 해가지고 따로따로 빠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을 또 지키길 바라고요.
음. 네.
네.
아, 또 제가 아는 그 교회 오빠가 대한민국 와서 북한에서 이제 못 타본 자전거에 대한 한이 있었대요.
음. 예. 음.
그래가지고 이 한국 사람들 자전거 동아리 있잖아요. 자전거 삼백만짜리 타게 들어왔는데 남들은 막 천만 원짜리 타게 들어왔더래요. 보니까 그 자전거 바지라는 게 있더래요.
어, 예.
그래서 그거 있잖아요. 남자들이 요가할 때 입는 반바지 탁 사서 자기도 입고 자전거를 탔대요. 근데 <laughs> 어, 그냥 딱 달라붙는 바지인데 자전거 바지가 대한민국은 따로 있는 거예요.
딱 달라붙는 바지 그냥 입었네. 어. 어. 어, 몰랐지.
남성들이 음경이라든지 엉덩이 여기를 푹신푹신하게 해면으로 이렇게 고정시켜주고 자전거를 아무리 타도 여기가 이제 배기지 않게 해준 게 있었나 봐요.
음.
근데 이 사람은 북한에서 왔으니까 모르잖아요.
음, 음. 음.
그냥 뭐 스키니 반바지 같은 거 다 입고 타는데, 네, 아마 이 자전거 덩어리에서 처음 들으면 아마 이제 혼 좀 나봐라 하고 <laughs> 그 안 되셨나 봐요.
음. 딱 붙는 거 있고. 음.
그 그날은 뭐 백 킬로미터 타는 날이래요. 여기가 너무 아파가지고 더 가지 못하겠더래요.
음.
차 타보니까 너무 아파가지고 껍질이 다 벗겨지고 그리고 엉덩이 여기가 베개가지고 그만 앉지를 못하겠더래요.
당연하죠. 그렇죠. 아이고. 어.
그래서 자기가 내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 했더니 그러면 약국에 들어가서 파스를 사가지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뿌리면 여기가 좀 괜찮아진다.
어. 뭐라고요?
그 파스.
그러니까 뿌리는 파, 뿌리는 파스?
아, 그러니까 파스라는 게 이 사람이 말한 거는 반창고처럼 이렇게 붙이는 파스를 사오라고 했는데 이 북한에서 온 사람이 약국에 들어가서 물통이랑 받치면 이렇게 먹이약 뿌리듯이 칙칙 뿌리면 이게 분무기처럼 휙 뿌리는 그런 파스가 있어.
응. 파스 주세요. 아. 예, 예, 있어요. 파스 있어요. 뿌리는 파스 있어요.
그걸 사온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이, 이 파스 사왔다니까 이것들이 좀 혼 좀 나봐라고. 그러면 화장실에 들어가서 바지 뺏겨가지고 <laughs> 그 물 거기다 파스를 칙칙 뿌리면 즉시 여기가 아!
어머나, 못됐다.
해가지고 껍질이 다 불깨가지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그것들이 박수 치고 웃으면서 형 이거는 자전거 바지가 아니고 이거는 요가 바지라고 이러면서 자전거 바지는 이렇게 푹신푹신한 거 이거는 인터넷에서 이렇게 판다.
막, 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 어. 어.
그리고 파스는 이런 파스가 아니고 여기다 이렇게 붙이는 반창고 같은 파스를 만든 형님이 이거 사서 형님 좀 혼나, 형님 너무 잘난 척 해가지고 혼내주려고 그랬대.
어. 뿌리는 파스를 갖다 놨
그래가지고 야, 이 새끼들이 그냥 나 북한에서 왔다고 그냥 한번 혼나보라고 <laughs> 알리도 앉아가지고 자전거 타다가 그냥 혼나가지고 나중에 거기다 껍질 벗겨져가지고 남성이 그 중요한 부위지 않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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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요. 거기다 파스까지 뿌렸다니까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네.
쓰리가 아팠을 거예요. 예, 그죠, 여러분?
네.
아니, 근데 언니, 그 자전거 서리를 하니까 그러면 저희 사촌 오빠들이 얘기한 게 맞는 말이네요.
뭔데요?
<laughs> 제가 자전거를 탈 줄 모르거든요.
그래요?
예, 두 바퀴 달린 건 하나도 못 타요. 그래서 왜 그러냐, 어, 우리 사촌 오빠가 자전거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학생 때 자전거 좀 배워줘요, 오빠 그랬거든요.
아, 음,
사촌 오빠 보고. 그러니까 그래, 알았어. 주말에 배워줄게. 그래서 <laughs> 주말에 갔어요. 갔는데 자전거를 오빠가 딱 가지고 나와서 타! 내가 뒤에서 잡아줄게. 그래서 탔어요. 탔는데 오 자빠지고 자빠지고 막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사촌 오빠 친구들이 이제 지나가다가 아 뭐하니? 그래서 아 우리 동생 지금 자전거 배워준다고 그랬더니 야 너 자전거 배우면 시집 못 간다 이러는 거예요. 사촌 오빠 친구들이.
음, 그럼 뭐, 그럼 뭔 말이지?
그래서 예, 좀 들어보세요. 그래서 아 왜? 그러니까 자전거 배우면 근데 제가 하루 배우고 지금 이틀째 나왔는데 너무 아팠어요.
아, 아,
그 가운데가. 예, 자전거를 이렇게 연습하느라고 막 힘주고 막 그랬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가운데가 좀 약간 좀 아팠어. 아, 오빠 아파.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그 북한 자전거는 좀 안장이 딱딱한 거 알죠?
음, 음,
어, 그래서 딱딱하니까 너무 좀 아팠는데 오빠 너무 아프다. 네, 그랬거든요.
음,
그랬더니 너 그거 시집 못 간다. 그러는 거예요. 사촌 오빠 친구들이.
음.
그래서 왜? 그 자전거 타면이잖아. 여자들 거기에 굳은 살이 배긴단 말이야. <laughs> 굳은 살 배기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근데 제가 굳은 살이 뭔지 알거든요. 왜냐면 기타 칠 때 여기 굳은 살 배기면 딱딱해지고 거칠거칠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상상인 거예요. 제가 굳은 살이 배기니까 내 그 고기가 딱딱하고 거칠거칠. 그래서 너 시집 가면 남편한테 쫓겨날 수 있어. 거기 딱딱해가지고. <laughs> 제가 아 여자는 자전거 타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그냥 안 배웠어요.
근데 뭐 배웠어요?
예, 꿈에 못 배웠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자전거를 탈 줄 모르거든요.
아, 아, 한강에 갑시다.
근데, 근데 그 말이 맞을 수도 있겠네요.
언니가 배워줄게.
<laughs> 우리 막 너무 타가지고 깍대기도 벗겨지고 쓰리고 아무나 그랬잖아요. <laughs> 얘가, 예.
민주씨, 민주씨 볼 때 너무 웃겨.
아, 왜요?
그 금능동굴 있잖아요.
어, 어,
금능동굴. 우리 민주씨 그 금능동굴에 그 비밀동굴 있는 거 알아요?
음. 예, 그 비상구가 있어요.
비상구요?
예.
오, 아는구나.
예, 금능 일 동굴, 금능 이 동굴이 있는데, 그 사람 다니는 길이 있어요.
네.
이렇게 좁게 차가 이렇게 다니는 길이 있는 금능 이 동굴인데, 연결되는 고속도로예요.
네. 아,
어, 거기 금능동굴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철문이 환하게 굳게 닫혀 있는 비상구가 있어요.
아, 유사시에 대피소.
거기 뭐냐면은 대피소예요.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났을 때 어, 평양 주민들이 거기 동굴 안에 다 들어가가지고 대피하는 어, 그런 비상구가 있는데,
그 처녀 총각이 그 안에 들어가서 <laughs> 그, 그, 굶어 죽었다는 사건, 그 금동굴이로구나.
네, 그거 사실입니다.
아, 정말요?
네.
그럼 만약에 민주 씨하고 저하고 그 금융동굴에 만약에 들어가서 서은석은 민주야 하면서 서은석은 연애를 하다가 어,
네. 아니, 언니 생각 좀 해보세요. 그렇게 오스크레 하고 시꺼먼데 여자끼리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응. 여자끼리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요, 여자끼리 안 들어가요, 언니.
그러면 남자 여자?
총각 처녀가 거기 들어갔다가 굶어 죽었어요.
아, 그럼 아까처럼 연애하는 거예요?
예, 연애를 하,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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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러면서 스킨십을 하러 들어간 거예요.
민주 씨, 성훈이 아버지는 뭐 하세요? 성훈이 어머니 너무 선정 보자요. <laughs>
그 동굴에.
아,
동굴에 들어갔는데 굶어 죽었어요. 왜 죽었냐?
네.
왜냐면 그 비상구 안에 청소 도구가 있어요.
어,
청소 도구가 있는데 엄청 큰 철문인데 큰 자물쇠가 있거든요.
어, 네.
근데 그거는 이제 비상사태에만 문 열어주는 건데 이 청소하시는 분들이 거기다 청소 도구를 넣다 보니까 와서 열쇠를 열고 청소도구를 꺼내서 청소를 하고 다시 청소도구를 놓고, 한마디로 미화원 관리하는 분들이에요.
응. 응.
그게 언니 매일 왔다 갔다 하면 좋겠는데 한 달에 한 번, 크게는 두 달에 한 번.
응. 어, 어, 미치겠다, 야.
그러니까 청소를 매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 그치.
네, 그래서 뭐, 어, 가끔 와서 뭐 이제 청소도구 꺼냈다가 놨다 하는 그 아저씨가 한 달에 한 번, 많게는 두 달에 한 번 오는 그런 곳이래요.
유사시 쓰는 거니까. 응, 응,
근데 이제 처녀총각이 문이 열려져 있으니까 그때 아마 청소하려고 문 열어놓고 이제 청소도구를 빼가지고 나갔을 거 아니에요.
응, 응,
그러니까 처녀총각이 그 길로 가다가 우리 여기 좀 잠깐 들어가자 해서 들어갔던 거예요.
응, 응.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싹 뭐 이렇게 뭐 스킨십을 했나 봐요. 이렇게 입구에서 할 수는 없잖아요. 안쪽으로 쏙 들어가서 했겠죠?
너무 신기하다, 야.
예, 예. 근데 그 철문이라는 게요, 닫을 때 다 녹슬어가지고 찌찌찌 하면서 차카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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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소리가 나요.
어,
이 두 처녀총각이 아마 벗었는지 안 벗었는지 모르겠는데 창피하니까 못 나온 거예요.
아, 미치겠다.
맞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 내일 오겠지.
어, 어,
그때가 주말인데 내일 오겠지 하고 기다린 거예요. 거기서 하룻밤을 기다렸는데 오는 게 뭐야?
아, 미치겠다. 어.
안 온 거야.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일주일 됐는데 밥밥 맞은 거지. 언니 생각 좀 해봐요. 일주일 굶었다고 생각해봐요.
어머야. 물도 못 먹고.
가뜩이나 북한 사람들 배에 기름이 없는데.
음,
와, 근데 언니 그거 알아요?
여자는 며칠 살았을까?
여자는 더 오래 살고 남자는 먼저 죽었대요.
남자는 근육이니까 빨리 돌아가시고, 아, 그럼
네. 그래서 아니 그게 아니고, 자, 여자는 아기를 낳는 몸이기 때문에 이 배 가죽 지방이 엄청 두껍대요.
가슴도 있고,
예, 남자보다 지방이. 근데 이 남자는 지방이 없대요.
음,
예, 왜냐면 애를 안 낳았기 때문에 배에 그 내장 지방이 없어가지고 남자가 먼저 죽은 거예요.
음, 음,
일주 좀 넘게 한 이, 거의 이 주 가까이에 남자가 먼저 죽었고요.
음.
이게 다 볼 수 있잖아요. 언제 죽었다.
아,
그 다음에 그 여자는 한 삼 주 버티고 죽었더라고요.
여, 여자가 더 질기구나.
예, 예. 그러니까 여자가 더 오래 살아요, 여러분.
어,
그렇게 해서 여자 다리에 남자는 이렇게 누워있고, 여자는 그 남자의 머리를 감싸고 이렇게 죽었더래요.
음. 아, 불쌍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시체를 본 순간 남자가 먼저 죽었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는 살아있은 거야.
음,
살아있어 죽은 남자 시체를 끌어안고 있었던 거예요. 다리에다가 머리를 이렇게 올려놓고.
야.
그래서 한 달 만에 그 이제 시체를 발견한 거예요.
그럼 민수 씨가 만약에 거기 뭐 어떤 사랑하는 남자랑 같이 있다면 어떨 것 같아요?
예, 예.
몇, 며칠 살 것 같아요?
저는 며칠이요?
네. 민수 씨는 얼마까지 버틸 수 있다?
아니 뭐 그건 뭐 살아봐야 알겠죠. 근데 언니 그거 왜 죽어요?
응. 아니, 뭐 어떻게 문이 닫히는데.
아니 찌그드득 자꾸 자꾸 되게 예를 들어서 설마 내가 벗고 있었다고 해도 여기 사람 있어요 하고 나는 벗은 채로 나 나가, 나갈 거예요.
빨가다 부셨는데?
예, 예, 미친, 나는 미친 여자가 되어서라도 나 살아야 돼요.
미친 여자라구나.
아니 왜, 왜?
아니, 어머, 내일 오겠지?
부끄럽지 않구나.
모레 오겠지? 하고 보고 오는데 가만히 있어요.
이게, 이게 실질적인 사실이다.
아니요, 언니 봐봐요. 언니 봐봐요. 예를 들어서 그분들이 벗고 있었다고 합시다. 내 지금 절거덕절거덕 해요. 근데 이 사람이 언제 올지 모를 거 아니야. 그러면 자꾸 들어가야지.
응,
남자가 뛰든 여자가 뛰든 벌거벗고 나가야죠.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 문 걸지 마세요. 하고 나가야지.
응,
근데 얘네들은 절거덕절거덕 사람이 와서 문 거는 걸 알고 있었던 것 같아.
응,
근데 야, 그래, 조금 더 기다리자 해가지고 어, 내일 오겠지?
음. 우리 여기서 재미를 좀 보다가 내일쯤 되면 문 열겠지? 뭐 이랬구나.
어, 이렇게 하고 있은 거예요. 어머나 세상에.
세상에 민주가 있었으면 살았을 텐데.
그죠? 내가 만약에 여기 있었으면
<laughs> 여러분.
사람 있어요! 문 걸지 마세요! 하고 뛰어나가면 어, 이거 뭐지? 하고 야, 니네들 뭐하니? 하고 욕이나 좀 먹고요. 말고
형 어디서 살아요?
어.
친구 여기서 사는 멀쩡한 여자가 지금 여기서 남자랑 뭐하고 있어요?
벌거 먹고 뭐 하는 거예요? 하고 아니, 어디 생각
네, 여러분 추석 즐거우셨어요?
여러분 전 살겠습니다. 아셨죠?
네, 여러분 그게 내가 봐도 실질적인 생각인 것 같아요.
예. 예.
아유, 체면, 명예 그런 게 다 뭐가 필요합니까?
예. 아, 저
부끄러운 거는 나중 일이라니까요. 네, 민주는 정말 현명하고 똑똑한 <laughs> 환상의 친구예요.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제가 지금 나이가 들었다는 걸 여기서 알 수가 있네요.
<laughs> 네, 우리 민주나무는 부끄러움을 상실하셨어요, 지금.
내가, 어, 네. 이십, 삼십 대는 이런 말 못했을 텐데, 제가 마흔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십이 되면 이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희들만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이쁘게 봐주시고요. 예, 그런 오해를 북한 여성들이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개그를 보면서 예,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예, 그런 시간 가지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도도 말고 즐거운 한가위만 같아라.
네, 여러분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